반갑습니다. 팔월 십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팔월 우리가 훈련하는 품성은 겸손입니다. 겸손이란 하나님과 타인의 도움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실천사항은 배우려는 자세를 갖는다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겸손은 자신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공로를 돌리는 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행동도 굉장한 겸손이죠. 내가 했음에도 다른 사람 때문에 되어진 것처럼 공로를 돌리는 것 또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훈련하려는 겸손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 덕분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내가 한 것처럼 착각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과 다른 사람 덕분임을 알고 인정하며 감사하는 것이 우리가 한 달 동안 훈련할 겸손의 품성입니다. 오늘 본문을 봅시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따뜻하게 초청해 주십니다. 사람들이 지고 있는 무거운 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율법이라는 무거운 짐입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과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는 율법을 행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규례들을 만들어 놓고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힘겹게 노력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안식일에 대한 규례라든지 음식을, 먹-, 음식을 먹을 때의 규례 등 여러 복잡하고 자세한 규례들을 만들어 놓고는 이것을 철저히 지킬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은 선한 것이지만 범죄한 인간은 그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율법을 통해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으려고는 하지만 율법을 통해서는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율법은 그들에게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초청하십니다. 율법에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짐을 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으려고 했고 수많은 규례들로 자신들의 생활을 억누르며 무거운 짐을 졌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멍에는 쉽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짐은 가벼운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의 고집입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데 예수님의 멍에는 이렇게 쉽고 예수님의 짐은 이렇게 가벼운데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은 끝까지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겠다고 고집 피우는 것입니다. 고개를 낮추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교만한 생각만 앞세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습니다. 율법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는 율법의 무거운 짐을 진 채 살아가지만 결국 율법을 통해서는 아무도 구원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고개를 낮추고 겸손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오늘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을 향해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쉬운 멍에가 어디 있으며 이처럼 가벼운 짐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에게 엄청난 것을 요구하신 것도 아닙니다. 만약 구원받기 위한 조건으로 재산을 백억이, 재산이 백억이 있어야 한다든지 혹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만 구원해 주신다든지 이런 조건이라면 몇 명이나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조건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멍에는 너무나 쉽고 그 짐은 너무나 가벼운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생각으로 고집 피웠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도 자신의 생각으로 고집을 피웁니다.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하면서 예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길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리석은 사람들이 어디 있을까요? 율법을 통해 구원받으려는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오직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모든 성도님들이 됩시다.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구원의 길을 거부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삶을 들여다봅시다. 우리들도 고집부리고 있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겸손히 고개를 낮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의 고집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고개를 낮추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겸손히 말씀을 듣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이 중심이 아니라 말씀이 중심이 되는, 늘 말씀을 통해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